어떻게 걸 거예요?
백으로 그냥 못 거는데? 돼야 되는데?
되면 어때요, 이 사람이?
맞겠죠?
<laughs> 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떻게 걸어요?
라스트? 어떻게 걸 거예요?
백으로 그냥 못 거는데? 돼야 되는데?
되면 어때요, 이 사람이?
맞겠죠?
<laughs> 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떻게 걸어요?
자세 낮추시고. 리시브 어떻게 해야 돼요?
짧게?
다시 한 번 더.
짧게?
다시 한 번 더. 다시 더. 다시. 준비. 그러면 저번에 멈췄다가 했었잖아요.
네.
등 자체를.
네.
자, 이제 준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손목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네.
근데 준비 자세 낮춰보세요. 이제 만약 준비할 때 길게 오면 이 팔꿈치를 이제 들이밀면 돼요.
네.
들이밀면 돼요. 자, 그죠?
아, 팔꿈치 네.
멈춘다는 느낌이었죠? 이제 만들어졌다고 쳐.
네.
아니, 준비. 이걸 들이민다는 느낌으로 얘랑 같이 하나. 그치? 그냥 얘는 고정. 이 헤드로 그냥 민다 생각하면 돼요. 그 전에 멈췄잖아요?
아, 네.
멈추는 느낌인데 그 대신 얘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얘는 고정시키고 얘를 뿌린다는 느낌.
아. 그러니까 잡으려면, 그러니까 그냥 멈추지 말고 들면서 멈추라고?
그치, 그치. 이제는 좀 들어오면서 그냥 보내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걸 수가 있으니까?
이제 손목은 됐다 이거야.
아, 네.
이제 멈춰서 쓸 줄 알아요. 그죠? 멈춰 쓸 줄 안다 이거야.
네.
근데 길면은 얘를 조금 들이민다는 느낌으로 들어와도 돼요.
아, 들어서?
그래야지 박자 그냥 툭 같이 가. 그냥 하나 툭 이런 느낌으로.
그래 안 밀리겠다.
그냥 툭. 그러니까 얘를 저는 지금 끊으라는 게 아니야. 그냥 기네.
어,
그냥 바로 가라는 거야. 같이. 자, 자세 낮추고 팔꿈치를 들이밀어서 툭. 그냥 저 지금 끊었잖아. 같이 가라.
같이 가라고?
가라고. 자. 툭. 그래서 길에서 그냥 같이 간다. 땀 묻었어요? 그 정도 하나.
아니, 괜찮은데?
자, 툭. 그렇지. 끊으면 안 돼. 그렇지. 부드럽게 그냥 가야 돼. 그렇지. 그냥 밀고 가야 돼. 박자 맞춰서. 그렇지. 밀고 간다. 하나. 그렇지. 밀고 간다. 박자 맞춰서.
어,
그거를 이제 끊으면 안 돼요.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하나. 그렇지. 그냥 툭 박자 맞춰서 하나. 툭. 그렇지. 박자 맞추면서. 다시.
얘를 들어.
하나. 툭. 그렇지. 들었다 이제 밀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밀어야 돼. 살짝. 그렇지. 밀어야 돼.
아,
어느 정도 이제 손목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네.
근데 좀 자세 낮춰보세요. 이제 만약 준비할 때 길게 오면 이 팔꿈치를 이제 들이밀면 돼요.
네.
들이밀면 돼요.
잡으려면, 그러니까 그냥 멈추지 말고 들면서 멈추라고?
그렇지, 그렇지. 이제는 좀 들어오면서.
들어서?
그래야지 박자 그냥 툭 같이 가. 그냥 하나 툭 이런 느낌으로.
그래 안 밀리겠다.
그냥 툭. 그러니까 얘를 저는 지금 끊으라는 게 아니야. 그냥 기네.
어,
그냥 바로 가라는 거야. 같이. 살짝. 그렇지. 밀어야 돼.
아.